안녕하세요. 메이커 솔리드입니다. 네, 퓨전 360 카페에 올라온 모델링 질문인데요. 이런 모양인데요. 구부러진 파이프의 끝부분이 이렇게 안쪽으로 눌려있는 형태입니다. 네, 얼핏 단순해 보이는데 쉽게 모델링을 하면 비슷하게 나오지만 모양이 딱 이렇게 잘 나오진 않더라고요. 몇 가지 방법을 써봤는데 그 중에서 제가 생각해 본 방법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부러진 파이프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3point arc를 선택을 하고요. 평면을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하나를 스케치를 그려주고요. 스탑 스케치 한 다음에 파이프 명령으로 만들겠습니다. 파이프를 선택을 하고요. 아까 그려준 아크를 선택한 다음 직경은 10mm 정도로 이렇게 해줄게요. OK를 눌러주고요. 이제 파이프는 만들었고요. 이제 이 파이프 끝부분에 아까처럼 눌린 모양을 이제 만들어야 되겠죠. 네, 방법은 split body를 하고요. 다음에 직경이 조금 작은 파이프로 속을 더 파내는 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케치를 들어가는데요. 역시 아까 같은 평면을 선택을 하고요. 다음에 프로젝트로 먼저 여기 단축키 P입니다. 여기 파이프의 끝부분에 엣지랑 다음에 중심을 같이 따내겠습니다. 요걸 따내는 이유는 이렇게 다른 아크를 이용해서 이 이제 split body를 하고 파이프를 더 만들 건데, 그 아크가 이 기존에 있는 파이프랑 항상 수직이 되게 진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걸 따낸 거고요. 3point arc를 선택을 하고요. 적당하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하나를 더 그려주고요. 약간 작게요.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아크가 이 면에 대해서 수직으로 지나가게 하려면 아크의 중심이 이 면과 일직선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coincident 구속을 선택을 하고요. 라인과 중심, 라인과 중심을 선택하면 이제 이 아크는 항상 이 면에 대해서 수직으로 이제 지나가게 될 거고요. 다음에 위치를 이제 잡아줘야 되는데 역시 coincident로요. 아크랑 중심을 찍고 아크랑 중심을 찍어줍니다. 이 아크가 꼭 중심을 뭐 지나야 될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이 파이프의 끝부분이 이렇게 눌려서 접힌다고 봤을 때 접히게 되면 반 정도가 접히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생각하면 뭐 중심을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큰 아크는 이제 split body에 쓸 거고요. 작은 아크는 파이프로 속을 파낼 때 쓸 겁니다. 아크의 크기는 뭐 정해진 규격은 지금은 없으니까 디자인을 하면서 이렇게 크기를 결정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움직여서 네, 크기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요. 자, 스케치는 끝이 났고요. 네, Modify에서 Split Body로요. 네, body를 선택을 하고 Splitting Tool로 큰 아크를 선택을 해주고요. OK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필요없는 body는 네, 숨겨버리고요. 자, 요렇게 split을 했죠. 다음에 스케치는 다시 켜주고요. 자, 두 번째로 파이프로요. Create에서 파이프로 들어가서 이제 작은 아크를 선택을 해서 이제 속을 더 파줄 건데요. 아까 직경이 10이었으니까요. 지금은 네, 8 정도로 이렇게 해주면 네, 이렇게 속이 파지는 거죠. 그래서 남은 부분이 이제 1하고 1 두 개가 합쳐서 이제 2mm가 되겠죠. 네, 그리고 자, 모양이 이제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그래서 얘를 잡고 이렇게 움직여서 네, 크기와 모양을 적당하게 되는지 이렇게 봐주면 됩니다. 모양을. 네. 이제 이 부분이 좀 넓은 부분에 나와야 모양이 조금 이쁘게 나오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맞춰주고요. 네, 다 됐으면 스케치는 필요 없으니까 숨겨버리고요. 다음 여기 이 평평한 이 면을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되는 곡면으로 이제 바꿔줘야 되는데요. 필렛으로는 이게 정확하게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로프트로 처리를 할 건데요. 근데 이 모델 모드에서는 면이 이렇게 서로 인접한 면이 서로 간섭을 일으키기 때문에 잘 안 되고요. 패치 모드로 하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workspace에서 네, 이게 패치로 전환을 하고요. 다음 이 평평한 face를 선택한 다음에 delete 키로 삭제를 해버립니다. 네, 그러면 face가 하나 삭제가 되면서 이렇게 surface body로 이제 바뀌었죠. 네, 그 다음에요. 네, 로프트에 필요한 스케치를 더 하겠습니다. 네, 평면은 얘를 선택을 하고요. 이 파이프의 제일 끝면입니다. 네, 다음에 확대를 한 다음 서클인데요. Two point circle로 선택을 해서 네, 스냅으로요. 여기가 아니고요. 여기 두 개를 이렇게 스냅이 잘 되는지를 확인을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네, trimming으로 밑에 부분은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는 다 됐습니다. Stop sketch 하고요. 자, 요렇게 이제 두 개의 아크를 이제 그려준 거죠. 네, Create에서 loft입니다. 이건 patch loft입니다. 모델의 로프트가 아니고요. 로프트를 선택한 다음 profile을 아까 그려준 아크 하나, 아크 두 개를 선택을 하고요. 다음 guide rail을 추가를 하는데요. 얘랑 얘를 이제 guide rail로 쓸 겁니다. 하나를 하고 두 개를 하고요. 자, 이렇게 하면 모양을 보면 여기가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 약간 이렇게 좀 불룩하죠. 이제 곡률이 안 맞아서 그런 거고요. 그래서 여기 guide rail에 continuity를 여기 뭐 탄젠트나 뭐 curvature로 바꿔주면 되는데요. 여기서는 curvature로 해보겠습니다. 둘 다 curvature로 바꿔주고요. 자, OK 눌러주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곡면으로 이렇게 이제 위가 커버가 됐고요. 지금 이제 이 패치 이제 면의 방향이 안 맞는데 어차피 뭐 solid로 바꿀 거기 때문에 뭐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구멍이 남은 부분이 있죠. Create에서 네, patch로요. 구멍이 남은 부분을 chaining 끄고요. 이렇게 해서 메워주고요. Repeat해서 한 번 더 합니다. 여기. 네, 그러면 이제 다 오픈된 부분은 다 막혔고요. 이제 이거를 이제 solid body로 이제 바꿔야 되겠죠. Modify에서 스티치로 이제 봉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뚫려 있는 부분을 이렇게 다 선택한 다음 OK 눌러주면, 자, 다시 solid body로 바뀌었고요. 자, 여기서 Inspect에서 Zebra Analysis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주면 네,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네, 깔끔하게 곡률이 잘 맞는 걸 이제 여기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됐고요. 얘는 숨기고요. 그 다음에 render로 들어가 보면 네, 좀 더 잘 알 수 있겠죠. 이렇게 네, 깔끔하게 모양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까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네, 좀 비슷하게 보이는 것 같네요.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모양이 이제 뭐 약간 좀 바꿔야 되겠다 싶으면 여기서 스케치에서 여기 아니고 얘죠. 네, 이 아크 모양만 이렇게 바꿔주면 그때그때 모양이 바로바로 바뀌기 때문에 네, 네, 수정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네, 구부러진 이 파이프의 끝부분이 눌린 이런 모양을 디자인해 봤습니다. 지금까지 메이커 솔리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